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들려.
윈디 갑시다.
들리죠 이거?
네, 잘 들려요.
아, 자리 동기고 이것 동기고 염병하네.
이걸?
아씨, 왜 스페이스바가 안 눌리냐?
아, 성대 결절이야? 아유, 왜 그랬어? <laughs> 아, 초딩 때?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빨리 수술해야지. 나와야지.
에이, 이거 생각하고 뛰어요.
민서님 마이크 안 되시나?
아, 아.
오더 내가 해줄게 내가.
네.
오케이, 오케이.
루시오가 할게. 메이 메이 얼음 그것만 생각하고 뛰어요. 방금 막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겐지 있어요?
여기도 윈스턴?
윈디인거, 어, 윈디야, 윈디, 윈디, 윈디.
윈디의 메이. 뛰어 왜 안 뛰어? 위에 먹어요 위에. 겐지 뒤지겠다.
젠야타 개피. 야타컷.
야타 피해! 잠깐만, 야타가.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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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
야 이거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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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살아야 되는데, 어, 살았다, 살았다.
커커커.
아나님 뒤 힐.
예, 야, 일단 야타 잡았어.
힐, 힐.
내려와 내려와 뭐해?
아니야, 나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아니 뒤에 메이 메이 혼자 메이 혼자.
메커, 메커, 메커.
야타 문제가 너무 많이 갔어. 어디야?
탱 못하면 쳐줘요. 뻥치지 말고 이거. 아,
니까? 내가 루시아 그랬어.
야타 짤, 야타 짤.
탱 줘봐요. 탱 못하겠어.
오케이, 오케이.
제 야타 없어요, 쟤네.
다 차는데 아깝다.
같이 가요.
아니, 저기 딜이 존나 모자란데?
딜 모자라.
겐지 떨어졌고.
디바 재워놨어. 건들지 마봐. 디바 재워놨어. 앞에. 화물 쪽 와봐.
윈스턴 밀어냈어, 윈스턴 밀어냈어.
화물에 화물 디바.
오케이, 오케이.
아나니 올라와요 올라와.
지금 화물로 오면 돼요.
화물 밀지 말고 화물 밀지 말고 올라와.
야, 야, 나 일단.
화물 안 화물 밀지 마요. 올라와요 올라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원숭이 건들지 말고.
아, 씨발. 아, 이게.
원숭이 원숭이 화물에 민성이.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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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타 짤.
홍겐지 빠짐.
공연지 빨았어? 오케이, 알았어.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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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로 와요. 뒤로 와.
오케이 오케이.
저요, 저. 어.
아, 이거 화물 가지 마요. 다 와요.
오케이, 오케이.
화물 밀 필요 없어요. 어차피 화물 가면 싸움 져.
메이커 메이커.
쌍벌 이기고 밀어야지.
나이스. 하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겐지 반, 겐지 개피.
겐지님 위로 긁어봐.
이거 뽕건 바로 가. 뽕건 바로 가.
겐지 컷, 겐지 컷.
뽕건 바로 가.
필이야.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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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뽕건 바로 가. 확실하게 확실하게.
나 물린다, 나 물려.
아, 이겼어. 나 물린다. 뒤 하나. 내려와. 루시우 내려와. 뭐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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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뒤에 원숭이 하나.
윈스터 필이었어. 윈스터 필이야. 윈스터 필이야 이거.
저 궁 있어 궁. 비빌 거야.
윈스터 딱 필이야. 아, 궁 있어?
여기 있다.
아, 어, 풀발, 풀발, 풀발.
어, 못 먹었네?
엄마.
원숭이 뒤지겠는데?
아,
에이피.
메일 밴.
어, 우리 아나, 우리 아나 물린다, 아나 물린다.
나 물린다.
한다고? 아.
아니.
디바님이 윈스턴만 봐줘요, 일단.
어.
뒤에.
근데 헬멧 빨았다.
다시 가요, 다시.
아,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밥 이거 못 먹었네.
나는 데려올게.
안 보여, 안 보여.
힐 돼요 힐.
디바, 디바 터져.
뭐야, 홍디바?
공 빠졌고.
말해주마 말해주마.
야, 윈스터 필, 윈스터 필.
내려와봐요.
까비.
피에스피.
뭐야?
나 아래로
뭐야? 아이, 아, 힐
말해주지 마.
지원 갈게.
빨았어.
다시 가야 되나?
아니 좀 그만 주고 가. 무리하지 말고. 빼요 빼 빼 빼.
이거 그냥 뽕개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상대 초월 있어야 돼. 됐나?
이거, 나 이거 비트 키면서 갈게.
윈스턴 뒤 좀 보라고, 뒤에.
컷, 컷, 컷.
슬슬 가보죠, 그럼.
위로 가요 위로. 제발 아래 가지마.
아, 뽕겐지 가자.
뽕개 바로, 뽕개 바로, 뽕개 바로, 뽕개 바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타 공차기 전에. 아.
아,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필이,
안와봐요 안와.
뽕겐이야, 뽕겐지, 오케이.
디바, 디바.
나이스.
세 명, 세 명, 세 명 컷.
디바, 디바.
하나, 하나, 하나.
아마 정리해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힐 다 죽었네 얘네.
됐어, 됐어.
어, 밀었어, 밀었어.
어, 하나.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우리 하나 스포크였다. 기다려봐. 데려올게.
이슈가 데려오고. 나머지 앞에 가요. 죽어도 되니까. 죽어 죽어도 되니까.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컷.
원숭이 필.
안 보여.
컷, 컷.
가자 자리 먹으러 가자. 위로 위로 위로.
여기 디바, 이쪽에 디바.
마이크 있으니까 물리면 말해요.
화, 화물, 화물 밀어야 돼요.
디바 개피,
아니
나 화물 내가 홀딩할게.
디바 개피.
화물 둘이 밀어. 둘이 밀고.
아나가 홀딩할게.
디바 터졌어요.
나이스.
메이 왼쪽 아래 있다. 메이 지하에 있어. 메이 잡자, 님들아.
다 아래 있다. 다 아래. 다 아래 있다. 원숭아 내가 궁 날려줄 테니까 뛰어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날리면 뛰어. 날리면 날리면 뛰어.
상대 초월 있을 거예요.
나 피, 야, 나 이스포 줄게, 이스포 줄게.
뛰어봐 뛰어봐. 버려. 메이궁 버려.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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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나이스.
뛰어.
디바 터졌다. 아나 개피, 아나, 아나 개피. 아나 무는 중. 아나 반. 이걸 빠졌어요.
야 초월에
아나 개피인데.
야, 초월도 빨았다.
어, 나이스 컷.
겐지, 겐지 하나 안.
다시 가요 다시 가. 초월 초월풍 빠졌거든.
이득이야, 이득, 이득. 저거 다음에 뽕검 막을 거 없어.
십이득이야, 십이득이야.
뽕검 막을 거 없어. 저기 뽕 힐러궁 다 빠졌어. 메이궁도 빠졌고. 겐지, 겐지 하나 오겠다.
상대 상대 초월도 빨았어, 초월도 빨았어.
나가지 마, 원숭이 나가지 말고. 왼쪽으로 어글려고 막으려고 낚시한다. 가자, 가자. 이속 뛰고 go.
뽕검으로 바로 가자, 뽕검으로 바로 가자.
Go go go. 위로 뛰어, 위로.
겐지 위로 긁어.
아, 지부도 아직 없어요. 가, 갑시다, 갑시다.
디바, 디바 터질 것 같다.
원숭이 무시해, 원숭이 무시해. 앞으로만 들어.
나이스.
아나짤, 아나짤. 디바도 터졌고.
겐지 피해, 겐지 피해.
겐지 컷, 겐지 컷.
메이.
야, 얼었다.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봐야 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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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개피.
메이부터 봐야 돼.
컷, 컷, 컷.
메이부터 봐, 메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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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컷.
메이 필, 메이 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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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원숭이, 원숭이.
거점 세 명, 거점 세 명.
네. 오세요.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디바 잔다.
화물 밀어.
원숭이, 원숭이.
아, 야타 오른쪽, 오른쪽 세 마리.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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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나이스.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가자, 가자. 메이 버리고 앞에, 앞에 앞에.
이속. 아,
메이 버리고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 필, 아나 필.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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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아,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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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부터.
야타커, 야타커.
아나, 아나, 아나,
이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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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나.
뒤에 메이부터, 이제 메이, 뒤에 메이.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상대 수면초 빨았어, 수면 수면초
빼, 빼,
빼봐, 빼봐.
빨았어.
루시오 빼봐.
빼, 빼, 빼.
루시오 빼봐.
빼자, 빼자. 상대 초월 있겠다, 이제.
원시분도 천천히 써요. 막 쓰지 말고.
나 비트 돌아, 나 비트 돌아. 이거 이번에도 뽕감 한번 가자.
상대,
어,
내가 이속 켜줄게.
상대 초월 있어요, 초월.
야, 메이시부터 빼봐. 메이, 메이부터 때려. 메이 때려봐. 메이시부터 빼봐.
디바 터지기 직전.
빼, 뺐다, 뺐다, 뺐다.
디바니 안 보여.
야, 메이 비트 빨았어,
야, 방벽 빼봐.
안 보여.
방벽 빼봐.
빨았다.
방벽 때려봐. 방벽 때려봐.
제나짤.
오케이.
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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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커.
아, 씨발.
아, 잘렸어.
아, 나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해봐, 이거 해봐.
겐지 개피. 겐지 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우리가 이겨요.
원숭이 반.
윈스, 윈스, 윈스.
아나부터 봐. 아나, 아나부터 봐. 아나.
뽕 빨았어, 뽕 빨았어.
아, 아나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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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커.
저기야.
화물
화물 미는 중.
아, 겐지가 날라다니냐.
메이. 그 루시오 공 쓰고 확실해요. 아, 쓰라니까.
야, 윈스 필이야.
우리 막턴 가요, 막턴, 막턴.
됐어. 다음 턴, 다음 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뽕검, 이번에 뽕검.
아, 이거 야타
비트 키면서 갈게.
막아주지, 좀 막아줘요.
여기 한테 초월 있는데?
아, 힐러는 아예 아무도 안 지켜.
죽일 상황이 아니었는데 이기는 싸움이야. 그냥 루시오 찍었어야 돼.
아니, 빨리, 아니, 빨리.
근데 초월 어떻게 매지?
진짜 비벼야 될 것 같아.
모여서 모여서 시간 있어.
뽕검 가자, 뽕검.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상대 초월 오면은 힐 밴 좀 넣어주세요.
지금, 지금 가자, 지금 가자.
밑에 찍어. 밑에 아니.
아, 씨, 뭐야. 아, 나 기분 또
아, 지금 미리 좀 찍으면 안 되나? 아, 미치겠네.
갑, 갑, 갑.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왜 안 찍는 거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까 찍었, 아니 찍었는데 찍, 그니까 나 긁었어.
아니, 그 전에 제가 찍으라 했잖아요. 싸움 들어갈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미 끝났어. 막자.
아, 진짜 찍으라면 의심하지 말고 찍어요.
이거 수비공은 있어야,
의심하지 말고. 오케이?
수비공은 있어야겠지?
의심하지.